나 이런 거 사고 싶어. 이것도. 이거 밥솥 맛있겠다. 무거운 거 안 하면 이런 것도 괜찮은데. 작은 거. 나 이건 좀 사고 싶어. 이런 거나 이런 것도 사고 싶고.
그러니까 이거 딱 얹어서 먹으면.
아니, 이런 것도 괜찮겠다. 여기다 얹을 수 있잖아.
캠핑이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캠퍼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계획되지 않은 캠핑 장비를 계속 사게 되는 이른바 캠핑 개미지옥. 우리는 캠핑 개미지옥에 빠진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한 반년? 된 것 같아요. 반년 조금 넘었네요. 사고 또 사고요.
네.
<laughs> 이게 또 사다 보면 계속 사게 되고 그래서 저도 많이 많이 샀어요. 일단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가볍게 원터치 텐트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뭘 하나 사더라도 중고로 구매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캠핑을 했었는데 사다 보니까 이거 사면 또 저거 필요하고 저거 사면 또 다른 거 필요하고 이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현재는 진짜 이것저것 많이 산 상태입니다.
시작한 지 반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이 커플. 한눈에 봐도 장비가 정말 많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캠핑에서 가장 필요하고 고가품인 텐트는 얼마나 많이 바꾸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 원터치 텐트, 팝업 텐트가 있었고요. 그거 쓰다가 이제 바로 4인용 트라이캠프 터널 텐트, 거실형 텐트를 샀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블랙야크 랜드 트리움 좀 더 큰 걸로 바꿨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미르카 RS 그 면 텐트로 이제 샀거든요. 총 다섯 번 바꾼 거죠. 각각 바꾸게 된 이유는 점점 큰 텐트를 원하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바꾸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또 면 텐트만의 또 매력이 있어서 그 결로가 좀 덜하다거나 그런 쾌적한 환경에서 또 잠을 자고 싶다 보니까 텐트를 자꾸 바꾸게 된 것 같아요.
이 커플이 캠핑을 시작한 지 반년 만에 텐트를 바꾼 횟수가 벌써 5번이나 된다고 합니다. 계속 텐트를 바꾸게 되는 이유는 단지 텐트의 크기를 더 늘리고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기 위한다고 하는데, 그것이 과연 비싼 돈을 들여가면서 캠핑 개미지옥에 빠지는 이유가 되는 것일까요?
여기 한눈에 보기에도 새 것 같아 보이는 난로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 커플의 난로라고 하는데요. 취재 결과 이 커플은 이미 난로가 있었는데 새로운 난로를 구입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난로가 하나 있는데 하나를 더 사게 됐어요, 얼마 전에. 기존에 있던 거는 약간 작아가지고 그 전에 있던 텐트에는 딱이긴 했는데 이번에 쉘터를 바꾸니까 또 좀 더 큰 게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보다 보니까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쁜 다크 그레이로 구매를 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쇼핑한 목록에서 캠핑용품이 80% 이상 차지하는 복시. 다른 판매 사이트와 오프라인 매장, 중고거래까지 하면 그 수는 훨씬 많아진다고 합니다.
한 달에 캠핑 용품을 요새는 쇼핑을 거의, 예전에는 옷을 많이 샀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옷을 사던 비용만큼을 캠핑 용품을 사는 데 쓰고 있어요. 그래서 달달이 쓰는 돈은 사실 어떤 걸 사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어가지고, 그렇지만 어쨌든 한 80% 정도는 캠핑 용품을 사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사실 당근에서 되게 많이 샀어요. 처음에 초기 시작할 때 중고로 조금씩 조금씩 써보면서 마지막 정착을 하려고 그렇게 샀는데, 지금은 빨리 필요할 땐 쿠팡에서 빨리 시키고, 최저가 있으면 네이버에서 시키기도 하고 여러 군데서 최저가를 찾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정말 많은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캠핑을 시작한 지 반년밖에 안 된 캠퍼들인데 이 모든 장비들이 다 필요한 것일까요? 캠핑에 필요한 필수 장비가 아닌 것들도 곳곳에 눈에 띕니다. 혹시 방금 봤던 커플만 캠핑 개미지옥에 빠지게 된 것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캠퍼들도 이렇게 캠핑 개미지옥에 빠지고 있는 것인지 이야기를 들어봐야 했습니다.
아니, 근데 다 필요해서 산 건데, 다 너무 잘 쓰고 있고 돈을 쓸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텐트는 처음에는 좀 이제 인터넷 검색해갖고 좀 저렴한 걸로 샀어요. 근데 그게 너무 불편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에어 텐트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에어 텐트가 한 번에 이렇게 샥샥샥샥 해갖고 딱 펴지고, 그리고 또 면 텐트가 이게 결로도 안 생기고 뽀송하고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한 달 만에 텐트를 일단 바꿨는데 근데 너무 만족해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름에 시작하다 보니까 캠핑샵에 갔더니 이게 에어컨이 있더라고요. 근데 또 핑크색이고 너무 예뻐서 샀어요. 근데 그것도 히터도 되고 에어컨도 되고 그래서 잘 쓰고 있고, 그렇게 짐이 늘어나다 보니까 차가 세단이고 좀 불편해지고 그걸 어떡해. 그래서 루프박스도 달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정리도 되고 다 필요해서 산 거예요.
저희는 타프가 하나 있는데 타프 색깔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타프를 하나 사야 되는데 타프 더 큰 거 사야 돼. 왜냐면 우리는 짐이 많은데 타프가 조그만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제 차를 사야 돼. 차를 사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세단 타고 갔더니 바닥이 돌바닥, 흙바닥 다 긁혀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랭글러 사면은 타이어도 이따만하고 좀 높이가 높아가지고 자갈에도 숭숭숭 하고 모래도 숭숭숭 언덕도 쳐서 눈와도 숭숭숭 하고 계곡도 그냥 숭숭숭 꿀렁꿀렁꿀렁 넘어갈 수 있으니까 랭글러를 사야 돼. 랭글러 살 거야.
얼굴 안 나오는 거 맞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캠핑 개미지옥에 빠질 만큼 캠핑이 매력적인 걸까요? 우리는 그들의 일상을 잠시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먹어볼까요?
볼까?
맛있겠다.
와, 캠핑은 먹는 재미지.
대방어. 저번에 말했던 대방어.
대방어.
맛있겠다.
대방어부터 먹어봐야겠다.
초고추장? 대방어는 참기름이지.
맛있다.
이렇게 갖고 마셔야지, 이렇게. 뭘 모르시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최고야?
진짜 맛있어. 이거도 싸 먹어봐야지.
아, 맛있다.
그지?
응. 맛있다, 맛있다. 저는 사실 조금 참기름.
아, 그만 좀 해. <laughs> 적당히 좀 합시다.
<laughs> 참기름 많이.
사케를 떼팠어요. 뜨뜻하게.
맛있어. 오빠.
어?
모자 약간 북한 사람 같아. <laughs> 이렇게 쓰니까.
내래 대방어를 참말로 좋아한다. 하나 올리고 밥도 올리고 마늘도 올려.
그들이 캠핑의 매력에 빠지게 된 이유가 쉬면서 하는 힐링과 야외에서 먹는 맛있는 음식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빠진 캠핑 개미지옥에서 과연 빠져나올 수 있는 것인가? 한창 캠핑에 빠진 지 얼마 안 된 초보 캠퍼들만 빠져드는 것인지, 계속해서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헤어나올 수 있는 것인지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더 들어봐야 했습니다.
전부 다 유용하게 쓰진 못했죠. 중복 투자한 것도 있고, 근데 대부분 그래도 유용하게 썼던 것 같은데 사실 불용품이 된 것들도 많아요. 거의 그냥 중고로 내놓죠. 중고로 내놔서 판매하고, 저희도 중고로 산 게 많다 보니까 중고로 이제 내놔서 그래도 완전 손해를 본다거나 그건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속 사다 보면 알면 더 눈에 많이 보인다고 더 좋은 것들이 더 많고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더 좋은 걸 찾게 되고 더 예쁜 걸 찾게 되면서 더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쉘터를 샀고 미르카 RS 텐트도 샀는데 그게 이제 베스티블을 연결하면 이 쉘터랑 도킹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베스티블을 이제 사서 내년 봄에 나온다고 하는데 나오는 거 기다려서 그것도 지를 생각입니다. 그거 말고는 아직 큰 계획은 없고 이렇게 자잘자잘한 거 또 눈에 보이면 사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개미지옥에 빠졌으니까.
캠핑 개미지옥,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각자 빠져있는 캠핑 개미지옥에 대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